아니 그래픽이 왜 이래 도대체?
전기 모듈이 문제네.
뭐야, 아까는 괜찮다며. 별거 아니라더니.
자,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오신 거 환영합니다 라고 하는데 지금 내가 웃긴 게 뭐냐면 그래픽이 지금 왜 이렇게 낮은지 모르겠어.
내가 틀렸나 보지? 싫으면 딴 데 가든가. <laughs> 노마드를 반갑게 맞아줄 가게가 또 있을까?
아니 지금 내가 나 지금 이거 삼공육공 내가 가지고 왔잖아. 아, 뭐야? 왜 거울에 안 비쳐 내가? 자, 스페이스가 점프긴 합니다. 이렇게 사물 디테일은 괜찮거든 지금? 사물 디테일은 괜찮은데, 어? 지금 나 움직임 봐. 지금 나 움직임 이거 육십 프레임 나오는, 이거 프레임 옆에 뜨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도 표시는 안 나오네. 얘 인물 그래픽이 나보다 좋아요.
저기, 나 바쁘거든.
아니 내, 내 그래픽이 너무 안 좋아. 어, 키보드 마우스로 하는 중입니다. F?
그러지 뭐. 비켜봐.
뭐? 이게 뭔지 알기는 해?
음... 결합장치 건너뛰고 바로 시동 걸면 돼.
컴프레서가 계속 돌아갈걸? 그러다 고장나.
지금 내가 이렇게 인물 그래픽 보니까 아니 괜찮아 지금. 이거 배경 그래픽도 괜찮고 지금 나 개인이죠. 주인공. 주인공 그래픽이 지금 이상해. 챙기기. 이 거울 보는 키가 뭐야 도대체?
너한테 안 물어봤거든? 음, 어떻게 되나 볼까?
엠에스아이 거로 샀어.
거봐, 내가 뭐랬냐? 뭐 나쁘진 않네. 얼마나 오래 갈진 모르겠지만.
나이트 시티까진 가겠지. 나머진 거기서 해결하면 돼.
마음대로.
마음대로.
음,
안테나가 영 시원찮은 것 같아. 잡히는 게 별로 없을 거야.
좀.
손님이 계신 줄은 몰랐는데, 마이크.
아, 그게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저기 연락도 없이 갑자기 와가지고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알아서 할게. 남의 동네에 왔으면 말이야. 담당 보안관한테 인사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하러 왔는지 얘기도 좀 하고, 어?
이거
그냥 지나가던 길인데요.
일단 내 질문에 대답부터 하지 그래. 난 앤드류 존스야. 아마 들어봤겠지?
아니요.
못 들어봤는데?
마지막 전쟁 때 특수부대에서 복무했어. 실버 쇼군즈. 감이 좀 오나?
글쎄요.
그런 게 있었나?
사회성이라고는 없는 친구.
경화 양반 들어왔구만. 프레임 잘 나오네. 그래픽 괜찮은데?
이건 노마드 차지? 그럴 것 같았어.
아니 이거 글씨를 어떻게 선택해? F 누르면 수리만 끝나면 갈 거예요잖아. 이 밑에 거를 어떻게 선택하는 거지?
어이, 내가 묻고 있잖아.
아씨. 아, 이걸로 선택하는 거구나. 큐 이로. 무슨 문제 있어요?
뭐 문제 있어요? 갑자기 궁금해지네?
그럼 무슨 문제인지 말해주지. 너희 같은 떠돌이 새끼들만 보면 피가 끓거든. 클랜 패거리는 어디 모여있지?
나 혼자 왔는데 다른 패거리는 없어요.
개소리 하지 마. 니들은 맨날 떼거리로 몰려다니잖아.
난 갈라섰어요. 그래서 나이트시티로 가는 중이고.
떠돌이한테 버림받은 떠돌이 새끼구만. 꼼지락대지 말고 가던 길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시비를 걸어? 승질나게.
소문대로 정이 넘치는 곳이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 너 같은 년한테도 이렇게 친절하지.
고맙습니다.
주제넘게 까불지만 않으면.
하, 이 새끼 이거.
안테나가 고장나서 그러는데 그쪽 통신탑 좀 씁시다. 오다 보니까 하나 있던데.
그 주둥이는 좀 다무는 게 좋겠는데 당장 꺼져. 너 같은 년들이 알짱거리는 꼴은 못 봐주겠으니까. 알겠어?
야,
네네, 말썽 부릴 생각은 없어요.
그럼 헛소리는 그만하고 나가서 가던 길 가라고.
치! 이 쌍놈 새끼 아주. 오, 오, 간다 간다. 자, 움직이면 대충 알겠어. 아, 이씨. 뭐야, 차, 차 움직임이 왜 이래 이거. 절도나 시민을 공격하면은 엔씨피디가 플레이어에게 현상금을 걸게 됩니다. 이거는 지티에이랑 똑같네요. 어이씨, 차 조작이 너무 어렵다. 프레임 잘 나오네. 어, 차 왜 이렇게 움직여 이거. 내리기. 어, 키보드로 하니까 되게 안 움직이네 차가. 자, 일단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픽이랑 프레임은 괜찮지 않아? 자, 일단 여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시프트가 달리기고. 어, 그렇네. 내가 지금 방송화면을 살짝 봤더니 방송화면으로는 좀 끊겨 보이네요. 나는 기-, 난 지금 잘 되거든?
어, 방송은 삼십 프레임으로 보인다.
여보세요?
응답하라, 응답하라. 아, 드디어 연결됐네.
윌리 맥코이, 목소리 들으니 반갑다.
위, 나도 반갑긴 한데
좀 도와줘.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몇 번째야?
돈줄이 될 의뢰인이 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흠, 제 시간에 제대로 간 거 맞아?
당연하지. 차가 고장났어.
차가 갑자기 퍼졌어. 여기까지 온 게 기적이라니까. 의뢰인이 메시지 남겼는지 확인 좀 해줄래?
흠, 그래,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야. 의뢰인의 이름은?
재키 웰즈.
뭐야, 진짜 메시지를 남겼네. 농장에서 기다리겠대. 좌표 데이터를 전송해줄게.
아, 고마워. 꼭 갚을게.
그래, 죽지 않게 조심이나 해. 다신 전화하지 말고.
사이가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네. 자, 다시 내려가야 돼 그럼. 여기서 만약에 뛰어내리면 어떻게 되지? 죽을라나? 어, 이렇게 내려갈 수 있네. 어, 오케이. 뭐야 이 새끼고? 어? 아, 이렇게 도로 달리니까 이건 괜찮다. 요 느낌은 괜찮네. 자, 백, 백이십, 백이십. 봤어? 통과한 거? 이게 버그인가 봐. 벌써부터 버그가 있어? 내리세요. 자, 여기 접선 장소입니다. 여기가.
여기 눌러 앉아 살아야 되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어?
에, 나 찾으러 온 거 맞지?
제가 저거 우리 계속 영상에서 봤던 그거 걔잖아.
네가 웰즈야?
재키라고 불러.
난 브이.
난 브이?
물건을 옮겨야 된다고 들었는데.
우리 고향에선 말이야. 일을 시작하기 전에 서로를 알아가는 게 먼저지. 뭐 일반적인 룰이랄까. 예의도 좀 갖추고, 알지?
그럼 너부터 얘기해봐.
나이트시티 토박이고 헤이우드의 피가 흐르지.
나이트시티엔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뭐 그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형제자매나 사촌처럼 지내는 동네라고 생각하면 돼.
아하, 서로 막 좋아하진 않아도 그냥 있으면 반가운 가족처럼?
그렇지. 거기에 총만 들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너는?
글쎄, 헤이우드 비슷한 데서 나온 셈이지.
어쩌면 우리 아주 잘 맞겠는데. 그 물건이야.
어, 뭐야? 뭐야, 이게 물건이라고? 물건 타기 전에 뭐가 들었지?
뭐가 들었어?
오래 걸릴 것 같니? 모르는 게 약이라잖아. 나도 잘 몰라. 알아서 또 뭐하게.
뭘 나르는지도 모른다고? 이거 기업 물건 훔친 거잖아.
훔쳐? 아니지. 누가 잃어버린 걸 다른 사람이 찾은 거지. 흘러 흘러 여기로 온 거고. 그 뭐 나비 효과 같은 거 있잖아.
그럼 아무도 찾는 사람 없는 거야?
찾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야. 경계를 넘기 전에 들키면 그때 문제가 생기겠지만.
이제 실자.
이제 차에 싣자.
그래. 아까 아무도 안 오면 어쩌나 했어.
일이 좀 있었어. 너 찾는 것도 쉽진 않았고.
또라이 같은 보안관 새끼가 돌아다니더라고. 그래서 조심 좀 했지.
아하.
아하. 잠깐, 여기 안에 이 뭐 주는 거 있거든? 이 뭐야? 카드. 수술용 가위. 뉴스가 어디서 나오고 있거든 지금? 아이템 많네. 챙길 거. 메시지 읽기? 아, 노마드 역사에서 발치. 노마드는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다. 앉는 거 뭐야? 트렁크 연다.
더럽게 무겁네.
그래픽 좋네.
태양 광원도 괜찮고요.
그럼 출발해볼까?
어, 여기 보니까 근데 약간 약간 지금 야, 이 배경 괜찮네. 이게 삼공육공 티아이의 그래픽입니다. 플스랑 액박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오, 그래픽 괜찮네. 태양 반사되는 거 봐.
이거 송장은 있는 거지?
당연하지. 힉스가 그런 것도 설명 안 해줬냐?
어, 했지.
오, 뭐야, 뭐야, 뭐야.
확인차 물어보는 거야.
아이 친구, 그래, 선수끼리 이러게?
야, 차 운전하기 진짜 힘드네.
너 근데 저기 전에도 이런 작업 쳐본 적 있어?
왜 물어? 쫄려?
나? 하, 쪽팔리게 쫄리긴. 좀 쫄리긴 하네.
오, 이 헬기 뭐야 이거. 오, 무서워. 오, 이렇게 운전하면 더 무서워.
야, 경계에 다 왔네. 이제 뭐 하면 돼?
가만히 있어. 스캔하고 서류 확인할 거야.
하, 알았어.
얘기는 내가 할게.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아우씨. 오.
차량에서 그대로 대기하세요. 보안 검색이 곧 시작됩니다.
나 이거 졸라 싸한데.
너무 긴장하면 티나. 눈치 깐다고. 그러니까 진정해.
그래, 알았어.
송장 줘봐. 저기 보여줘야 돼.
응, 여기.
아, 이거 엘오이잖아. 미치겠네.
그게 뭔데?
분실 처리된 화물이니까 경계 넘을 때 분실물로 분류하라는 뜻이야.
<laughs> 그게 뭔데? 뭔지도 몰라, 이씨.
어, 그럼 작업하는 거 들키는 거야?
곧 알게 되겠지.
아, 미치겠네. 어쩔 거야?
야, 이씨, 이거 뇌물 줄, 그래, 뇌물.
세건에 뭐라도 좀 줘야 이 서류를 눈 감아주든지 할 거야. 크레딧 칩 있으면 좀 줘봐. 가서 약 좀 치게.
어. <laughs> 아이, 씨발, 까먹을 뻔했네.
<laughs> 씨발, 까먹을 뻔했네.
그걸 까먹냐?
시동은 그냥 켜둘게. 혹시 또 모르니까.
그래.
알겠습니다. 어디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가야 되나? 오케이. 이빨 빠졌으면 쉬어야지. 아, 이거 스팀, 스팀 친구 나오는 거 저거 꺼야 되는데.
무기가 있으면 여기 내려놓으시고. 이 번 방으로 가서 신고하면 돼.
이 번 방. 이 번 방으로 가서.
앉아요. 서류.
하...
한두 번도 아니고 왜 그래요?
그건 우리가 판단하고요. 좀 봅시다. 음. 운반하는 게 뭐예요?
거기 있잖아요.
다요?
아, 무슨 문제라도?
문제 있으면 얘기를 하시든가 말을 해야 뭐라도 챙겨주지.
아직 아무 말 안 했는데. 근데 말씀하시는 걸 보니 무슨 문제가 생길 것도 같고.
<laughs> 문제가 생길 것도 같다고? 이 새끼들 뇌물을 준다.
그러고 보니 송장에 빼먹은 게 있었네.
아, 맞다. 어디 노마드 소속이라고 하셨던가?
자, 소속된 클랜은 없어요.
클랜은 없는데 혼자 다녀서.
아, 간땡이가 부으셨나? 당신 같은 인간들 볼 때마다 내가 당신같이 살지 않는다는 게 참 감사해.
마찬가지네요.
다 됐으니까 가봐요. 친구가 차에서 기다리던데.
야, 이렇게 넘어가려면 뇌물을 한 번씩 꼬박꼬박 줘야 되나 보네.
소지품 챙기는 것도 잊지 말고.
소지품 챙기고. 뭐야, 대화 되나?
이거 조심해서 다루시고.
이게 남전 일이야.
이씨.
나이트시티에 온 걸 환영해.
알겠습니다.
이 거지 같은 것들은 나이트시티가 무슨 천국인 줄 아나 봐.
뭐라고?
대가리에 똥만 찬 새끼들이 뭘 알겠어? 무식해서 그래. 무식해서.
와, 이, 이, 야, 본인을 대놓고 앞에서 이렇게 욕을 합니까?
잠을 잘 자야 예뻐지지.
더빙 잘 됐다.
별일 없지?
난 당신 몰라.
더빙 잘 됐죠?
안에서 별일 없었어?
이따 말해줄게. 일단 여기서 뜨자.
어, 그래.
이제 얘가 운전하네요, 재키가.
근데 거기서 뭔 일 있었어?
세관 새끼가 자꾸 쪼더라고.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좀 심했어.
이러다 우리 좆되는 거 아니야?
밟아, 재키, 빨리 튀어.
<laughs> 이러다 우리 좆되는 거 아니야?
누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이거 불안한데.
누구야, 누구? 오!
빨리 튀어!
님이!
님이! 뭔가 전투가 일어날 것 같은.
씨발.
씨발! 자, 전투 드디어 나옵니다. Alt가 무기 꺼내기. 어, 사격은 왼쪽. Alt! 어딨어? 탄창. 야, 유견발을 쓰냐 지금 이런 시대에. 개안 맞네 진짜. 이거 자동 조준 없습니까? 장난 아닌데?
야, 이 씨발!
그냥 차 타이어를 터트려야겠다.
꽉 잡아! 놈들은 따돌려야 돼!
타이어가 안 터져?
씨발 개새끼들이!
오이씨, 어디야?
꺼져 좀! 너 씨발 졸라 따라오네!
졸라 따라오네. 오케이.
으이! 조심해! 좆될 뻔했네.
좆될 뻔했네.
나 놀렸나봐. 아, 이러다 제명이 못 죽겠네.
끝까지 밟아. 빨리 튀어!
아무도 안 사는 데인가 봐. 잠깐 숨 좀 돌리자. 가기 전에 몇 가지 정리할 게 있어.
이런 개씨발.
아우, 이 개씨발 족같네!
<laughs> 대사 장난 아닌데?
하마터면 잡힐 뻔했잖아. 이게 어딜 봐서 밀수야! 아우! 조용히 지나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었냐고!
아니, 내 잘못이야 이게?
다 나 때문이다. 뭐 그런 얘기 할 거면 까놓고 말하든가.
야, 그럼 아니라는 거야?
경계 수비대가 우리가 기업 물건 옮긴다고 꼰지른 거야.
야, 그 새끼들이 지들 꼴리는 대로 우릴 꼰질렀단 말이야? 마음대로! 확실하지도 않은데!
도박을 걸었겠지. 우리가 클랜 없이 움직이는 걸 대충 눈치 까고.
좆됐네, 씨발. 이제 어쩌지?
크으, 이거, 이거, 이거 어쩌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인데 자꾸 징징대지 말고 계산할 건 해야지. 안 그래?
그게 좀 그렇긴 한데 지금은 돈이 모자라. 당장은 못 줘.
뭐라고?
일단 이 거지 같은 물건부터 처리하고 돈 받으면 내가 진짜 바로 줄게.
난 뭐 그때까지 그냥 손가락이나 빨라고?
야, 까놓고 말해서 나 그냥 째려고 그랬어. 경계 넘자마자 물건 들고 튀려고 했거든. 근데 너 좀 괜찮더라.
이 새끼가?
날 속인 거네.
어, 그래. 순진한 밀수업자 친구를 실망시켜버렸지. 그건 진짜 미안하다.
이제 어쩌지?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자.
이런 거 함부로 열어보면 안 되는데.
열자고.
아, 이게, 야, 물건에 손대면 안 돼.
우리가 열어본 걸 알면 의뢰인이 안 좋아할 건데 문제 생길 수도 있어.
의뢰인은 개뿔. 네 건 네가 찾아 먹어야 되는 거야. 평생 남들 좋은 일만 해주지 말고. 그리고 새로운 구매자를 찾으려면 적어도 내가 뭘 파는지는 알아야지.
아이씨, 이거 아라사카 거였어? 우리 대기업 물건 훔친 거야?
이야, 그럼 돈 좀 되겠는데? 깜짝이야, 진짜 이구아나잖아. 이거 엔틸리스 이구아나 같은데?
엔티 뭐라고?
티비에서 봤어. 삼십 년 전쯤에 멸종됐다 그랬는데 원산지는 소엔틸리스 제도고. 멀리서도 왔구나, 요 귀여운 녀석.
아니, 그러면 이런 이구아나 같은 걸 대기업이 밀수해서 파는 거야?
이거 팔면 많이 받을까?
당연하지. 우리 대박 친 거야.
우리?
왜 파트너? 절반씩 나눠야지. 괜찮은 픽서만 잡으면 이런 희귀종 좋아하는 갑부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아쉽긴 하네. 이런 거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맨이라고 이름도 지어놨다고.
<laughs> 미친놈아 언제 이름 지어놨냐?
야, 근데 나이트시티에 가면 뭐 먹고 살 건지 생각은 해봤냐?
어, 당장 계획은 없어.
당장은 별 계획 없어. 지금까진 노마드 패밀리랑 돌아다니면서 생활했거든.
그럼 걔들이 널 또 기다리는 거야?
아니, 서로 갈 길 가기로 했어.
아, 독립했구나. 맨 땅에서 새 출발하는 거네. 까짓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알아봐 줄게. 다리 뻗을 땐 있어야지. 이 바닥에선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 가족처럼. 뭐 나이트시티에서 그런 사람을 찾을 수도 있겠지.
허, 안 도와줘도 돼.
도와달라고 안 했는데.
야, 괜찮아. 너랑은 뭔가 좀 통하는 것 같거든. 챙겨주고 싶어서 그래. 파트너로.
응.
오!
어휴, 이 귀여운 새끼.
오! 이구아나!
근데 재키, 너도 꽤 괜찮은 놈인 것 같다.
야야, 닭살돋게 왜 그래?
그래, 파트너. 이 도마뱀 가지고 빨리 여길 떠야지.